조금만 더 힘내요.
왕자에게 맡겨. 제법 센데?
놓치지 않는다.
이제 눈물은 그만.
멋지게 조준 발사!
도와드리겠습니다. 집중하겠습니다.
나만 믿어.
아름다운 마지막이야.
진심이라고 했다. 굉장한 힘이.
잘 부탁드립니다.
뛰지 마라.
기표 특수효과.
화내면 금방 약점이 보여요.
비극이다.
조금 더 힘내.
다들 물러서시죠.
휘두를게요.
방심은 금물. 문제 없네요.
성가신 것들.
다 나았지? 또 놀자.
방해하는 것들이 제일 싫어. 제법이잖아.
축복과 함께 떠나시오.
왕자에게 맡겨. 제법 센데. 비극이다.
이건 어떻습니까?
화내면 금방 약점이 보여요. 강한 힘이.
각오는 됐겠지?
무서워?
멋지게 조준 발사!
아프지 말기.
근사하군요.
내 먹이기는
명중이다.
조금만 더 힘내요.
놓치지 않는다.
긴장들 하셨나?
들어라.
휘두를게요.
나만 믿어.
지나가겠소.
행동으로 보여주지.
그 정도인가?
다들 물러서시죠.
성가신 것들.
아약하기는.
진심이라고 했다.
제가 먼저 하죠.
난 없다고.
놀아볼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와드릴게요.
후회할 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뒤따르는 게 좋을
제가
놀아볼까?
내 꽃과 내 꽃과
이젠 나한테 이젠 나한테 각오하는 게 좋을 걸.
놀아볼까?
질 순 없. 평소처럼 해보자고.
비켜 내 차.
평소처럼 해보자고.
난 없다고 생각.
조금만 더 힘내요.
왕자에게 맡겨. 야, 제법 센데? 나야.
스스로 가길.
놓치지 않는다. 소란 끝이다.
암.
이제 눈물은 그만.
마지막이야. 멋지게 조준 발사!
근성이 자기들 모두 수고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집중하겠습니다.
피해도.
나만 믿어.
아름다운 마지막이야.
진심이라고 했다. 굉장한 힘이 느껴져. 전열이라고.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
눈에 띄지 마라.
기표 특수효과.
어른을 놀리면 못 써. 끝.
화내면 금방 약점이 보여요.
비극이다.
고작 그게
그거 보라니까.
조금 더 힘내.
다들 물러서시죠. 조심.
휘두를게요.
것들.
다음에 또 놀자.
방해하는 것들이 제일 싫어. 제법이잖아.
방심은 금물, 문제 없네요. 에.
비극이다.
성가신 것들. 저급
좋은 곳으로 가길.
다 나았지? 축복과 함께 떠나시오.
억울해. 왕자에게 맡겨. 야, 비극이다.
제법 센데. 나야.
이건 어떻습니까? 자, 연륜에서 나온 승리.
화내면 금방 약점이 보여요. 강한 힘이 느껴져요.
각오는 됐겠지?
덤비란 말이 무서워?
멋지게 조준 발사.
근성이
물러가라!
아프지 말기.
아,
근사하군요. 눈에 띄지 고자.
애먹이기는
명중이다. 잘가.
조금만 더 힘내요.
놓치지 않는다. 소란.
긴장들 하셨나? 깔
잠들어라.
휘두를게요.
나만 믿어.
비극이다.
지나가겠소. 소용.
바이바이.
행동으로 보여주지.
네가 마지막이다. 겨우 그 정도인가?
지나가겠소. 소용.
말라니까. 잘 가.
다들 물러서시죠. 조심.
울지 말랬잖아. 언젠가 또 봐.
성가신 것들.
저항은 그만두시. 나약하기는.
진심이라고 했다.
제가 먼저 하죠.
난 없다고 생각해.
지금이
놀아볼까? 전멸이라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와드릴게요.
저를 막을 수는 없.
후회할 거요. 우리의 승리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뒤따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있습니다.
승리했네요.
놀아볼까?
내 꽃과 미리 인사해둬. <laughs> 세상. 내 꽃과 미리 인사해둬.
이젠 나한테 맡겨.
<laughs> 세.
놀아볼까?
이젠 나한테 맡겨. 꿈만 같은 순간이야. 각오하는 게 좋을 걸.
질 순 없지.
꿈만 같은 순간이야.
평소처럼 해보자고.
비켜, 내 차례야!
승부욕이 좀 있어서. 평소처럼 해보자고.
난 없다고 생각해.
승부욕이 좀 있어서.